네, 오늘 같이 살펴볼 종목은 피앤에스미캐닉스라는 친구고요. 지금 1, 2, 3, 4, 5, 6, 한 5, 6개월 정도 된 신규주입니다. 네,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고 오늘 날짜 기준으로 858억, 유통수는 640만 주가 아니죠. 640만 주의 66%가 유통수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좀 유통수를 좀 확실하게 하려면은 여기서 타이틀을 편집을 해가지고 유통수를 아예 넣어버릴까요? 유통 주식수 이렇게 넣어버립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저 PR, EPS 결산을 이런 거 필요 없죠, 그죠? 이렇게만 합시다. 자, 코스닥 858억, 주식수, 이게 상장 주식수인데 사실 이것도 뭐 필요 없을 것 같죠, 그죠? 유통수랑 유통 비율만 알면은 상장수는 알 수 있으니까. 어쨌든 유통수는 420만 주밖에 안 되는 되게 상당히 가벼운 종목입니다. 네, 이 친구는 공모가 22,000원이고 상장 초기에 상장 첫날 공모가를 상회해서 시작했지만 그대로 다 반납을 하면서 물론 분봉에서는 파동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일봉에서 거래하는 게 맞는 저희는 글쎄요, 분봉에서 정말 힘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22,000원이고 11,000원까지 이제 50% 하회하는 지점까지 쭉 내려갔다가 기술 만든 정도 한번 주고, 그죠? 그리고 또 다시 여기도 저점을 이탈시키면서 50% 넘는 하락 지점까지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락 3파동을 만들면서 지금 돈이 최근에도 이렇게 차트를 이제 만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락 3파동도 좀 의미 있는 게 여기선 세게 내려오고 조금 낮아지고 조금 이렇게 이런 파동의 기울기, 파동의 기울기라고 하나, 이거 기울기는 아니고 파동의 힘이 약해지는 게 조금 그래도 인상 깊네요. 그래서 그리고 20선을 돌리고 있고 제가 가져온 이유는 재료가 그래도 굉장히 의미 있고 최근에 또 로봇들이 움직이고 있어서 가져봤습니다. 재활 로봇 관련주고요. 여기는 거래량이 얼마나 서졌을까요? 3,600원 터졌습니다. 여기는 안 봐도 되겠죠. 그리고 다시 언덕을 만들어 놓은 자리도 한 1,000억 정도 터진 것 같은데요. 1,500원 터졌습니다. 저기 위까지는 못 간다고 보고 여기까지만 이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최근에 내렸던 지점에서 돈이 강력하게 들어오지도 않았네요. 다 강력하게 들어오지 않았고 조금 조금씩 들어오면서 그냥 바닥만 잡는 식입니다. 왜냐면은 유통수도 적은데 앞에서 3,000억, 여기서 1,500억 터지면서 웬만한 물량들은 다 여기다 잠궈놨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 정도는 그래도 눈에 띄는 거래량 정도면 우리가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지금 단기적으로 올라와서 여기서 버티다가 이렇게 지금 슈팅이 나온 게 조금 인상 깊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가려고 하는 지점은 여기나, 그죠? 여기나 이런 정도 지점을 가려고 지금 올라온 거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수렴을 하다가 이렇게 한번 더 들어 올릴 수 있는 지금 힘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물량을 돌려야 되기 때문에. 이 친구는 여기서 공모가 대비 마이너스 50% 지지 11,000원에서 저항을 받았다가 그걸 뚫어버린 다음에 여기서 지지를 또 받고 지금 여기 위에서 지금 기간 조정을 하는 중인데 가격 조정을 좀 기다려도 될 것 같은데 기간 조정을 하고 지금 위로 가려는 돈이 지금 한번 들어왔나 싶어서 지금 저 관심 있게 지금 오늘 추적을 시작하려고 하고요. 이 친구가 분봉으로 보면은 돈을 써면서 올라왔던 지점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폭이 나왔으니까 수렴을 해야 됩니다. 수렴을. 그래서 지지받고 슈팅 나왔는데 글쎄요, 여기까지는 그래도 내려와도 되지 않았나 싶었는데 위에서 수렴을 성공시킨 다음에 오늘 더 강력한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지금 요 자리를 지금 사수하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여기랑 여기를 손절로 잡고 여기서 수렴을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면은 얘가 여기서 이렇게 수렴 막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위로 한번 뽑으려고 하겠죠. 그래서 저는 그것 파동을 노리고 있습니다. 못 나와도 두 자릿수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켜보고 있고, 그리고 그 이유인 즉슨 또 재료가 저는 강력하다고 생각합니다. 의료 로봇 쪽. 그렇죠? 이러고 한번 가는 케이스. 그래서 목표가는 한 16,500원에서 17,000 이 정도 가면은 지금부터 여기서 대충 평단을 요 정도에다 맞춰놓는다면 지워졌다. 그래도 40%가 넘, 20, 30% 넘네요. 그죠? 꽤 이렇게 가려고 하는 중간에 우리가 5%든 10%든 먹기는 쉬울 거니까 우리가 요 라인을 손절로 잡고 여기서 수렴을 또 시킬 수도 있죠. 20선이 올라오는 거 기다리면서 음봉 하나 심고 내일이 금요일이니까요. 다음 주에 이렇게 또 쉬다가 이렇게 쭉 한번 뽑을 수 있을 자리입니다. 예전에 이렇게 움직였던 친구가 뷰티스킨이 딱 이렇게 움직였죠. 와, 똑같네요, 차트. 그죠? 완전 똑같은데요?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봤는데 <laughs> 완전 똑같네요. 그렇죠? 상장 이후에 언덕 만들다가 이 친구도 하락 거의 3파동 느낌이죠. 하나, 둘, 셋, 네 파동, 네 파동을 터지든 세 파동을 터지든 어쨌든 떨어지고 여기서 돈이 들어오면서 거래량을 이제 떼우면서 이제 올라가려는 시도가 하고 있는데 이 친구는 여기서 이제 올라왔다가 수렴하고 이렇게 지금 뻗은 게, 지금 이 뻗은 게 그 PNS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여기 위에서 수렴을 시킨 다음에 요거 하나 뽑은 거, 이게 지금 오늘의 PNS 미케닉스가 요 캔들일 수도 있고 요 캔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렴을 시킨 다음에 20선을 밟고 이렇게 슈팅 뽑아주는 거. 만약에 20선을 기준으로 보면은 요 캔들이 지금 맞겠네요. 요 캔들, 그죠? 그래서 수렴을 여기를 깨지 않는 선에서 수렴을 해주고 20선을 밟고 슈팅, 그죠? 우리가 딱 요만큼 먹으려고 하는 겁니다.
이걸 다 먹겠다는 것도 아니고 이 중간에 4848 하던가 내가 그런 만큼 먹으면 되죠. 여기도 45%나 줬네요. 그죠? 되게 차트 비슷합니다. 그죠? 이 친구도 요 밴드 내에서 수렴을 시켰네요. 요 밴드 내에서. 그죠? 그래서 우리가 비티스키는 이 패턴이 참 기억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렴해서 요거 한번 먹는 건 다 괜찮고, 요 저점을 이탈시키면서 이런 데서 이런 거 한번 먹는 것도 한 두 번 정도는 우리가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앞으로도 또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앞으로도 또 길게 또 수렴시켜가지고 예전에 넥스트칩 같은 경우가 이런 자리도 생각이 납니다. 이런 자리도 하락한 다음에 여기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만들어서 여기도 똑같네요. 여기도 기간 조정만 한 다음에 20선 밟고 슈팅. 그죠? 이때도 딱 기억이 나네요. 아, 차트가 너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이렇게도 수렴시켜서 또 이렇게 하나 뽑았죠. 그죠? 이 친구는 가격 조정을 안 하고 그냥 기간 조정으로만 해서 이렇게 뽑은 케이스네요. 그래서 피앤에스 미케닉스도 이렇게 내려와서 또 수렴할 수도 있고 위에서 이렇게 수렴시킬 수도 있죠. 그리고 그러나 재활 로봇 관련주인 거에 우리가 조금 큰 의미를 두고 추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이고요. 나온 김에 몇 개 더 봅시다. 리메드도 예전에부터 좀 관심 종목으로 두던 친구인데 일단은 이런 친구들이 저점을 훼손시키면서 이런 거를 또 물량을 또 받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좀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섞어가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이런 친구들을 뭐 이런 데서 또 잡아도 8, 4, 8, 4, 8 해도 되는데 지금은 살짝 조금 아직 모르겠는 상황이죠. 그죠? 근데 이 친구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쭉 올라오면은 이런 자리가 또 타점이 될 수 있으니까 지금 이런 저점이 깨지는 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지금 여기 위에서 얘랑 얘를 넘어가는 여기 위에서 수렴을 시키고 있으니까 리메드 역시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고요. 이 친구도 가면은 뭐 이런 자리까지 한번 쭉 뽑을 수 있겠죠. 차트 너무 이쁜데요, 리메드도. 그죠? 쌍바닥 잡으면서 거래량이 들어와서 여기서 수렴시키고 있죠. 그죠? 와, 리메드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리메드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그 다음에 시메스도 이 친구는 의료 로봇이 아니네요. 뭐 물류 로봇인데 그래도 비슷한 느낌의 차트니까 한번 보시고죠. 신규주도 이 친구도 바닥을 잡고 여기서 이때부터 관종을 넣었던 것 같아요. 이 친구도 20선 타고 이런 추세로 지금 가고 있죠. 그래서 리메드도, 아니, 시메스도 오늘 다시 양봉을 뽑아줬기 때문에 또 수렴시키면은 이렇게 한번 여기를 도전하려고 하는 큰 봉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또 손절 그 라인이 올라갔겠죠. 그죠? 여기 손절 잡으면 되겠네요. 여기 손절 잡고 사실 여기 이 양봉 중심값 깨지면 버려야 됩니다. 이 친구는 여기서 수렴시켜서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단점은 거래량이 여기는 6천억이 터졌는데 거래량이 돌지 않는 것 같은 느낌. 그렇죠? 여기에 비하면 한참 떨어지라서 그래서 갑자기 훅 꺼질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건 좀 조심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큐렉소는 이거 들어오기 전에 계속 지켜보고 있었던 종목인데 의료 로봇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서 관심 있게 지켜보려던 찰나에 갑자기 팡 더 올라가지고 조금은 아쉬운 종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메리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큐렉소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피앤에스 미케닉스는 오늘 관심 종목이고요. 엔젤 로보틱스도 이 친구도 의료로 뭐 그런 웨어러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지금 공모가가 2만원인데 지금 공모가 위에서 그래도 수렴을 시키면서 지금 수렴을 하고 있는 중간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런 자리만 무너지지 않으면은 이런 데까지 가려는 한번 큰 봉 하나 뽑을 것 같기도 한데, 사실은 뭐 여기가 무너지나 마나 사실은 이 박스만 잘 지켜주면 되죠. 그래서 뭐 1차, 2차 해가지고 4989 파동을 서핑해도 될 것 같은 종목이죠. 의료 로봇이 이거 말고 또 몇 개 더 있었던 것 같은데, 하이젠 RML도 참 거래량이 의심스러웠지만 그냥 거래량 없이도 그냥 여기 거래량 없이도 쫙 뽑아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CMS 같은 경우도 그죠? 이런 자리까지 한번 도전하려는 HVM 예전에 이런 종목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피앤에스미캐닉스 딱 이 자리네. 피앤에스미캐닉스도 지금 딱, 아니, CMS가 딱 이러고 있는 것 같죠, 그죠? 푹 꺼져서 이렇게 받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 그래서 HVM이랑 CMS랑 조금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CMS가 딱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이 자리 여기죠. 그래서 여기서 바로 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다시 내려와서 쌍바닥 수렴을 시키고 갈 수도 있으니까. 그죠? 딱 똑같죠? 그래서 좀 단기적으로는 이런 라인만 보시면 되고, 조금 다시 깊하게 보면은 여기 라인까지 여기서 라인에서 어떤 자리를 잡는지 지켜보면 좋겠죠. 샘플은 HVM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관심 종목은 피앤에스 미케닉스이긴 합니다. 그래서 한번 지켜봅시다. 손절은 한 11,000원 정도, 11,000원 정도 잡으면은 딱 될 것 같습니다. 11,000원이랑 20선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졌는데 대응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